안녕하세요. 새로운 안경 뉴글라스입니다. 오늘은 모스콧 새 얼굴 돌트 맛깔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올해 초 언니네 산지 직송에서 이재욱 배우의 착용을 시작으로 신상 돌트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마침 프로그램을 보면서 안경사 직업병으로 저게 뭔가 싶어서 찾아봤는데 당시에는 각진 모양이 타르트 옵티컬 아넬의 신상 버전인가 싶었지만 올해 중순 정도부터 물건이 풀려서 드디어 알게 되었는데 바로 모스콧 돌트 46 사이즈 tortoise 상품이었죠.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돌트 tortoise는 그렇게 화려한 느낌이 아닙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블랙 같기도 해.
착용샷은 뒤에 있어요. 사이즈는 46, 49 두 가지로 구성되었고 램토시를 재해석한 디자인이라 닮은 듯 다른 듯 디테일의 차이가 있는데요. 같은 49 사이즈를 이렇게 놓고 보아도 사이즈가 돌트 쪽이 우세하답니다. 우선 최장 길이라고 하는 49mm의 폭이 좀 더 와이드하게 들어간 게 돌트 디자인이고 램토시는 최장 길이 외에 나머지 부분은 둥글면서 협소해지는 폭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테의 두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같은 폭이라도 테가 차지하는 면적이 있어서 돌트가 현저히 커 보이는 거죠.
돌트 46하고 비슷하네.
모스콧 하면 정통 아메리칸 빈티지 디자인으로 보스턴형 안경의 시조새인 램토시 한 모델이 일당백 하드 캐리하고 있죠. 물론 반츠, 밀첸, 유켈 등등 시대에 따라 스쳐 지나간 깔짝 인기템들도 있었지만 램토시가 어쩌면 나머지 존 모델들의 소년 가장이라고 해도 무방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돌트가 그간 외로웠던 램토시의 등대가 되어주고 함께 뛰는 러닝메이트가 되어줄 것 같은 느낌과 확신이 듭니다. 일단 이쁩니다. 프론트 실루엣의 엣지가 마음에 들며 두께 또한 램토시가 스테로이드를 맞은 듯 bumping된 모습인데 입체적이고 과감한 느낌이 더 살아있고 그래서 그런지 광택감 역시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오죠.
살아있네.
물론 호불호는 있어요.
램토시 디테일은 그대로 유지하되 전체적인 각을 세워 엣지를 더하고 볼륨감을 키워 존재감을 드러내는 전면부입니다. 특히 상단의 직선 라인이 멋스러우며 중간 keyhole bridge는 아메리칸 빈티지 쉐입의 명맥을 이어오는 클래식 디자인이죠. 프레임 endpiece 쪽과 양다리 시작부에 박힌 다이아몬드 리벳이 모스콧의 오리지널 심볼이에요. 측면에서 보니 좀 더 묵직한 볼륨감이 느껴집니다. 양 다리 역시 두툼하여 얼굴에 확실한 선을 긋는 디자인을 원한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코패드가 약간 낮다는 점입니다. 따로 수선을 해서 착용하거나 아니면 뉴글라스 매장에서 정확한 피팅 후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깨알 광고.
양 팔중 경첩은 충격에 강하고 견고하면서도 안정적인 핏감을 선사합니다. 묵직묵직 꿀맛 가득하여 가면처럼 착용 시 또 다른 나를 만나실 수도 있다는 점.
램토시에 비해 확실히 과감하고 묵직하구만.
도, 레, 미. 여기에 마스크, 모자까지 쓰면 철통 보안 가능.
도둑놈 아니에요.